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KT&G입니다. KT&G, 뭐하는 기업인지는 다들 아시죠? 담배 팔고 홍삼 팔고 정관장이라고 해서 광고 요즘에 엄청 많이 하죠. 자, 이 종목 구구절절하게 기업 배경부터 이전의 주가 흐름 되짚으면서 상승과 하락 이런 부분 세세하게 짚어보진 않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종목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십시오. 높은 배당률을 가진 대표적인 배당주. 이 종목 보시는 분들은 다 이 부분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즉, 어떠한 이슈에 의해서 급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인 배당 매력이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현재 주가에 대한 가격적인 메리트, 즉 기업의 내재 가치에 비해 현 주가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현재 관점, 그리고 이 종목의 이슈와 투자 포인트만 살펴보겠습니다. 분식회계 상장 폐지? 가장 많이 궁금해 하셨던 부분이고 가장 많이 알아보셨을 부분이기도 하죠. 언제였나요? 4월 8일날 기사네요. KT&G 회계처리 위반으로 감리위원회 시작. 어떻게 보면 가장 이슈였던 부분이기도 해서 짧게 짚고 갈게요. 제 의견은 상장 폐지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이런 기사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슈의 시발점이 사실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걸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봐야 되나? 자, 사실 이 이슈의 시발점은 2011년도 이때였죠. 이 이슈의 시발점은 2011년도에 이명박 정부 시절에 인도네시아 시장 진출을 위해서 인도네시아 담배 회사를 인수했어요. 다들 아시죠? 근데 2017년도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KT&G가 이때 인도네시아 국빈 방문 이명박 대통령이 인도네시아 갔다 온 이후에 무리하게 인도네시아 담배 회사를 인수한 것 같은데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다 라면서 얘네 한번 뒤져봐라 라고 했죠. 그래서 2017년도 말 11월 금감원이 회계 감리를 시작하고 2년 4개월 지나고 나서 금감원에서는 KT&G가 2011년 당시 이때 당시 고의적 분식회계가 일어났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이슈는 그대로 주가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일단 금감원이 이 부분은 감리위원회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증선위, 증권선물위원회라고 하죠. 그쪽에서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부분인데 일단 다시 한번 보자고요. 일단 핵심적인 KT&G의 트릭사티 관련 위반 금액이 2천억 원.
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치 대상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KT&G도 그 부분을 계속 어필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살펴봐야 될 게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분식회계 이슈가 있었죠. 이때 이 삼성 삼바 같은 경우만 본다고 하더라도 KT&G의 분식회계 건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것이라 보는 게 맞다고 보고 일부 관련인들의 조치 정도가 될 것이라 봅니다. 그리고 한번 살펴볼까요? 최근에 매매 동향만 본다고 하더라도 일단 외인은 계속 주구장창 팔아요. 일단은 먼저 볼게요. 상장 폐지를 걱정한다면 연기금에서 최근 이렇게 매수 포지션을 가질까요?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외인이야 KT&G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에서 지금 최근 10거래일 중에 8거래일을 이탈하고 있는 상황이라 크게 의미를 부여하진 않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다분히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고 보는데 현실적으로 기업을 죽이진 못한다고 봐야겠죠. KT&G를. 시국이 이런데 죽이겠어요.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오히려 이 부분이 해소가 된다면 정말 정말 이 KT&G를 찍어 누르던 불확실성 해소로 주가에는 크게 반영될 것이라 저는 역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투자 포인트 잡고 있는 부분은 충분한 상승 모멘텀이 있다고 봐야죠. 자, 담배 소비량은 사실 줄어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전자담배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도 맞지만 전체적인 국내 시장의 매출 추이는 이전만큼은 아니라고 보는 게 맞아요. 하지만 해외 시장 판로 개척을 통해서 여전히 이 KT&G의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다 찾아보셨을 거예요. 중동 알리코자이와 2027년 6월까지 7년 4개월 동안 최소 2조 2,500억 원의 판매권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이것을 연으로 환산하면은 3천억이에요. 제가 악필이죠. 죄송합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은 고정적인 매출 바운더리가 나왔다는 거예요. 지난해 연말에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 여기저기서 막 떠들었죠. 재계약을 한다 만다 말이 많았는데 어찌되었든 이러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부분이고 이 부분이 주가에 녹여져야 하는 게 맞는데 지우고 이 부분이 주가에 녹여져야 하는 부분이 맞는데 금감원의 분식회계 그리고 코로나 사태까지 참 악재가 겹쳤죠. 하지만 코로나가 진정이 되든 증선위의 결과가 나오든 이후에는 이 부분 또한 주가에 반영되면서 충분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봅니다. 어찌 되었든 실적 부분에 대한 확실한 요소로 작용하는 건 분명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세계적인 담배 제조 회사로 많이 알죠. 필립모리스, 남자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필립모리스의 KT&G의 전자담배가 상품명이 릴이에요. 릴을 전세계 글로벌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계약 기간은 3년이라고 합니다. 이 또한 KT&G의 실적 상향과 상승 모멘텀에 충분한 요소로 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는 게 너무 빠른가요? 자, 높은 배당 매력. KT&G는 사실 KT&G를 설명할 때 가장 큰 부분은 역시 배당 매력이죠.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17년도에 배당금이 주당 4,000원이에요. 그리고 18년도에 배당금이 주당 똑같이 4,000원이었어요. 그리고 작년 19년도에 배당금이 주당 4,400원이었어요. 이때 당시 주가 대비 배당률을 계산한다면 5에서 많게는 6%까지 나오는 회사입니다. 일단 현금이 많다는 거죠. 유동자산만 현재 6조 4천억입니다. 1년 안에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금액이 이 정도라는 거예요. 6조가 넘는다는 거예요. 물론 저희가 재무를 좀 더 까봤으면 좋겠지만 부채도 2조가량이 됩니다. 하지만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모두 합쳤을 때 자산 규모는 10조가 넘습니다. 10조가 넘는데 이 정도, 2조 원의 부채 비율은 무난히 넘어가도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자, 일단 지우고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자, 현재 주가는 지난 이때였죠. 조금 더 넓게 볼까요? 월봉으로 볼까요? 네. 이때 주가는, 지금의 주가는 현재 2015년도 이때 2015년도 이후에 경험하지 못했던 주가입니다. 최근에 시장 반등과 함께 꾸역꾸역 KT&G도 저점은, 이거를 또 일봉으로 봐야겠네요. 그러면 꾸역꾸역 저점은 높여가고 있지만 우리들은 성에 차진 않죠. 하락폭에 비해서는. 아직 분식회계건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 부분이 주가 상승에 대한 부담을 주는 요소이기도 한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분식회계 이러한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수치적으로 보여주는 긍정적인 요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봤던.
분명 지금 코로나 테마주들처럼 엄청난 급등을 보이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죠, KT&G는. 물론 코로나19 때문에 이게 경기 방어주 맞나 싶을 정도로 영향을 많이 받긴 했지만 종목의 성격, 유형은 달라지지 않을 것이고 다시금 본래 위치를 찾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증선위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진 모르겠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 정도의 수준 정도로 마무리될 것이라 보고 있고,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면 주가는 본격적으로 다시 정상 궤도에 오를 것이라 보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그 정상적인 궤도를 한다면 역시 이전에 계속 받쳐주던 95,000원 이 구간이겠죠. 이 라인 95,000원은 꾸역꾸역 회귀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을 끌어올렸던 개인들의 투심이 꺾여서 시장이 한 번 더 하락을 맞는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7만원 선은 지켜줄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단순하게 이 KT&G가 주가를 찍어 내렸던 게 분식회계 그리고 코로나19 이것뿐만 아니라 작년에 재개하게 된다 만다 했을 때 그 이슈였죠. 중동 수출에 대한 불확실성도 일단은 사라졌고, 그리고 그 외에 해외 판로에 대한 의문점은 계약 성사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가적으로 홍삼, 인삼 매출의 상승률은 작년에 160%였나요? 상승에 이어서 올해도 상승률은 낮진 않을 것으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 이번 정부 들어서 분식회계건이 없었다면 아무리 코로나 사태로 증시가 낙폭을 했어도, 아무리 분식회계건으로 증시가 주가가 낙폭을 했어도 지금 구간까지 내려왔을까? 라고 할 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종목을 짓누르는 요소는 이제는 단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의 영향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이니 논외로 한다고 치더라도 이 외에는 오로지 이제 증선위의 분식회계건 결과가 이 종목 KT&G의 주가의 큰 움직임을 결정하는 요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분명 아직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존재합니다. 충분히. 높은 배당주로서의 매력도 오래 유지할 것입니다. 신규 매수를 하고자 하신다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지금 현 구간 조금씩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가져가셔야 할 것이고, 현 구간 분할 매수 진입 나쁘지 않습니다. 이미 보유 중인 분들이라면 어차피 이 종목 단기 관점으로 보고 진입하신 분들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등락률에 연연해야 할 종목은 아니라고 보고요. 쉽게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차분히 지켜보셔도 나쁘지 않을 종목이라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종목에 대한 저희 주관적인 의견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영상으로 종목 상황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시면 네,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매일 아침마다 여기 무료 실시간 댓글 리딩을 진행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오늘 4월 10일 보시면 저희가 아침 장 시작 전에 장전 시황부터 그리고 오늘 4월 10일 오늘은 C큐브, 엘컴텍, 신풍제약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고, 추천드리면 저희가 목표가, 손절가도 함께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종목 모두 목표가 도달하면서 마무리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홈페이지만 가입해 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